2024년 사람들이 많이 찾는 가성비 전기히터. 독일 초절전 무소음 에코히터 전기난로는 이번 겨울 필수 아이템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소음이 거의 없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안성맞춤입니다. 특히 큐브 반사판 덕분에 열을 효율적으로 집중해주어 작은 공간에서도 빠르게 따뜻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느 공간에 두어도 어색하지 않으며 이동이 간편한 경량 구조로 되어 있어 사용자가 원하는 곳으로 쉽게 옮길 수 있습니다. 타이머 기능과 안전장치까지 갖추고 있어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전기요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저전력 소비는 이 제품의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보일러 대신 이 에코히터를 선택하면 경제적이면서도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가성비 뛰어난 이 제품은 모든 가정에 추천할 만합니다. 쿠쿠 카본 히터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세련된 노블 화이트 컬러가 어떤 인테리어와도 조화롭게 어우러지며 아담한 사이즈 덕분에 어디에 두어도 부담이 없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뛰어난 난방 성능입니다. 빠른 예열과 함께 2단계 온도 조절로 상황에 맞게 따뜻함을 조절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 카본 소재 덕분에 냄새나 소음 걱정 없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안전 기능이 강화되어 기울어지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는 시스템은 특히 가족이 있는 집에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가벼운 무게와 편리한 손잡이는 이동성을 극대화하여 필요할 때마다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 가능합니다. 겨울철 난방비 걱정 없이 따뜻하게 지내고 싶으시다면 쿠쿠 카본 히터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신일 4단 석영관 히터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가볍고 이동이 용이한 스탠드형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소비 전력 2000W로 빠른 난방을 제공하며 소음 없이 조용하게 작동해 공간의 분위기를 해치지 않습니다. 사용자는 온도 조절이 간편하고 특유의 냄새가 없다는 점에 큰 만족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안전 기능도 뛰어나 기울어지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히터 하나면 겨울철 따뜻하게 보내는데 부족함이 없을 것입니다. 집에서도 사무실에서도 완벽한 온열 솔루션을 찾고 계신다면 신일 석영관 히터를 추천드립니다.